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겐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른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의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십시오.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만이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셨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돌아왔을 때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고 계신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그 즉시로 물을 기르러 왔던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놓고 동네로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를 만나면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반대로 말하지 않는 이유는 메시아가 아니기 때문에 혹은 메시아를 못 만났기 때문에. 이 여인은 메시아를 만났고 그렇게 피하고 싶었던 사람들에게로 다가갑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사람의 인생에 들어오시는 순간 바뀌는 거죠. 제자들은 양식을 구하러 갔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드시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시장하지 않다고, 너희의 알지 못한 양식이 있다. 제자들은 그것이 사마리아 여인의 구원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누가 먹을 걸 갖다 드렸느냐. 주님의 양식은 주님의 뜻을 행하며 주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주님의 양식이었습니다.
우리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하지만 사실은 고민할 것들이 아닙니다. 중요하긴 한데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끝까지 가는 게 뭐죠? 자기 스스로 생명을 끊는 겁니다. 그러면 먹고 살 일을 가지고 고민을 할 필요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얼마 살지도 않을걸. 이게 제가 굉장히 너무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드리는 비유지만 사람이 속는 겁니다. 그 순간에. 먹고 사는 게 자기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속아요. 그래서 할 필요도 없었던 걱정을 하고 그 걱정 때문에 먹고 살 걱정이었잖아요. 근데 그냥 죽어요. 이게 속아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오라는 주님의 말씀을 믿어야겠죠. 제자들에게 한 가지 가르쳐 주시는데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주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것, 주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사실이 전해지는 것, 이게 주님의 양식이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살아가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순간에는 제자들이 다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겪어야 되는 숙명 같은 건데 같이 따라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자기는 따라가는 것처럼 하는데 사실은 방해해요. 이해를 못해요. 거꾸로 대적하고 핍박해요. 그냥 무너뜨려요. 막 싸우려고 하는데 그걸 무너뜨려요.
그게 때로는 이게 구걸하는 사람이 밥그릇을 들고 있는데 그 밥그릇에 밥 한 숟가락은 주지 못할지언정 잡아다가 내동댕이 쳐서 깨부시는 것 같은 그런 짓을 합니다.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이 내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이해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외로움과 스트레스, 힘든 것, 그 분이 겪으셔야 했던 숙명이고 전부 자기들만 알죠. 그래서 힘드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이 성경에 계속 나오는 게 구원받을 만한 사람들, 믿어야 될 만한 사람들은 안 믿고 전혀 믿지 않을 것 같았던 사람들이 믿고 하나님 나라에 누구보다 주인공이었을 것 같은 사람들은 안 믿고 주인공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믿고 이런 일들이 거듭이 되는데 그게 신앙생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도 그런 시험을 잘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소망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악한 자의 손길로부터 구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십시오.